우리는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고난과 환난의 연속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그것을 의연하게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든 고난을 치워주시고 환난을 치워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인생도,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인생도 사실은요, 편했던 삶이 없어요. 안락했던 시절이 없어요. 진실로 편하고 안락했던 삶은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 끝나요. 이 땅에서 고난과 환난이 있지만 우리 주님은 그 고난과 환난을 어떻게 변장시켜 주십니까? 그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세요. 그리고 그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해 주십니다. 문제 해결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 고난은 우리를 더욱 예수께로 천착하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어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문제 해결도 간구해야 됩니다. 고질적인 질병, 만성질환 고침받게 해주세요. 그러나 여러분, 고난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어요. 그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제 해결 이전에 그 문제를 통하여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구별되게 하시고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첨착하게 하시고, 그런 나를 통해서 아니 너는 왜 그러고 살아? 할 때 스데반의 얼굴처럼 우리의 얼굴이 환해져가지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너를 구원하셨어. 그 말 한마디가 그 영혼에게 생명의 작은 밀알과 같은 씨앗이 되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 우리 각자 성도들의 삶 가운데 앞으로 나타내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